안녕하세요, 키노입니다. 무인도 생존 챌린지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굉장히 어두워요. 어, 달. 원참이 <laughs> 마시멜로 구워 먹는 것 봐. <laughs> 우리 지금 무인도에서 이렇게 세 명이 죽어버리고 말았는데 애들 앞에 이렇게 곡물을 하나씩 놔주었습니다. <laughs> 술란이의 손가락, 구슬 우렁이 껍질, 작은 소라고동 껍질. 이게 미네가 주운 건 아니고 분홍이가 다 주웠어요. 분홍이가 깔끔한 특성이 있어서 그런지 이 해변을 되게 자주 뒤지고 다니더라고요. 아, 근데 연기 나는 것 봐. <laughs> 좋아하는데? 우리 미네는 너무 피곤해서 지금 덤불에서 자고 있고요. 가희는 뭐해? 멍 때리고 있네. 얘는, 얘는 영심이 같은데? 아유, 장작 좀 그만 넣어. <laughs> 어, 뭐야, 어디가? <laughs> 쟤 수영하러 간다. 우리 미네 오늘도 짜증납니다. <laughs> 근데 미네 왜 이렇게 사교가 잘 안 오르지? 애들이, 애들이 다 미네랑 좀 친하게 안 지내는 것 같아. 우리 복수한테 말 좀 시켜서 사교 좀 채워볼까? 저기 뒤에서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저게 해인지 달인지 구분이 안 간다. <laughs> 이거 비가 와서 모닥불이 자꾸 꺼져요. 대박. 큰일 났다. 예, 생각지도 못했는데? <laughs>
빨리 구워, 빨리, 빨리. 불 꺼지기 전에 빨리.
이거 모닥불 자꾸 꺼져서 다른 애들은 밥 못 먹을 것 같아요. 우리 애들 좀 바보잖아. <laughs> 아, 영심이 지금 수영하러 갔는데 죽으면 어떡하지? 안 돼, 영심아. 뭘 보고 놀라는 거야? 영심아, 비 오는데 이렇게 수영하다가 죽는 거 아니야? 어, 비가 그쳤어요. 다행이다, 비 그쳐서. 어, 뭐야, 덤불에서 사랑 나누기. <laughs> 미네 근데 사랑 나누기 할 대상이 없는데 누구랑 사랑 나누기를 할 거지? 복수? 복수랑 사랑 나누기 할 거야? <laughs> 이거 누구 먹으라고. 어이, 가위가 집었다. 미네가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. 근데 비 안 올 때 하나 만들어 놨는데 지금 또 바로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.
분홍이 배고프다, 배고파. <laughs> 이러다가 누가 또 아사로 죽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영심이도 배고프대. 복수는 무덤 보고 또 울고 있고. 나 혼자 남자라서 슬퍼. 저 기센 여자들 사이에서. <laughs> 얘들아 왜 다 죽었니? 어, 번개. 대박. 어, 번쩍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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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 아, 분홍이 방금 번개 맞았어요. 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씨, 여기 지금 안으로 뛰어들어가기가 떴는데 어디 뛰어들어갈 데가 없는데. 큰일 났다. 어떡하냐? 우리 낚시 레벨 몇이죠? 낚시 레벨 지금 육인데 낚시 레벨 칠 되면은 이제 텐트 사줄 수 있거든요? 빨리 낚시 레벨을 올려야겠는데? 근데 부, 분홍 왜 씻을 생각을 안 하지? 어, 어, 잠깐만! 어, 어, 어떡해! 어떡해! 헐, 헐, 헐. 아니, 뭐야 이게? 어머, <laughs> 시의 사신 또 왔어. 어, 뭐야? 와, 나 진짜 번개 맞아 죽는 심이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? 아니, 뭐야, 정말. <laughs> 진짜 죽음의 신을 몇 번이나 보는 거야, 챌린지 하면서. 분홍이가 감전사로 죽어버렸어요. 아, 분홍아, 잘 가. 아, 헐. <laughs> 대박, 진짜. 생각도 못했다, 진짜. 어? 번개 맞아 죽는 심이 있을 줄이야. 아, 대박. 우리 네 명밖에 안 남았어요. 이거 챌린지 실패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심 첫 사망자. 분홍이가 여심 첫 사망자가 됐어요. 진분홍 폭우의 번개로 죽다. 세상에 번개 맞아 죽는 심이 나올 줄이야. 여기 지금 이 둔 게 뭐냐면은 분홍이 가방에 들어있던 전리품들이에요. <laughs> 우리 분홍이 앞에 이거 놔주자. 작은 소라고동 껍질. 어, 우리 분홍이 사진이나 좀 찍어줄걸. 사진도 못 찍어줬는데. 어머 어머 어머. 가희가 울고 있어. 여심이 묻어보고 오는 거 오랜만이죠?
누구 보고 우는 거지? 원참이 보고 우는 건가? <laughs> 방금 죽은 거는 분홍인데 왜 원참이 보고 울고 있지? 왜 이렇게 뒷북이 심해 가이야? 죽은 지가 언젠데 원참이가. 아니 진짜 진짜 진심으로 미네만 살아서 <laughs> 돌아갈 것 같은데. 큰일 났다. 물고기 좀 잡았어 미네야? 오, 물고기 잡았는데. 아우, 미네가 불냈어. <laughs> 아, 미네한테 냄새 난다고 복수가 싫어해. 아, 이 사악한 심. 응? 아니, 불나는 건 좋아하고 애들 죽은 거는 슬픈가? 참 성격 이상한 애야, 복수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해 완전 쨍쨍. 아우, 이 영심이가, 이 영, 영심이가 모닥불만 쓰면은 꼭 불이 나는 것 같아. 아, 이상하네. 아, 이 와중에 미네는 계속 덤불에서 사랑 나누기 <laughs> 하고 싶다고 띄우고 있고. 아, 뭐야 이거. 불이 공중부양했어. 이게 뭐야. 아까 바닥에 있지 않았나? 아, 영심아, 너 모닥불 쓰지 마. 저리 가. <laughs> 밥 좀 먹게. 미네가 사교가 이 가득 차질 않아요, 항상. 복수랑 함께 모래조각 만들어 볼까? 우리 애들이랑 이런 거 해본 적 없는데 애들 얼마 이제 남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좀 친하게 지내야 되지 않을까. 아, 그래도 복수랑은 꽤 친밀도가 높, 높은 것 같은데? 어, 복수랑 제일 친하네, 미네가. 지금 나머지 애들은 다 지인인데요. 복수만 유일하게 친구예요. <laughs> 어, 뭐야. 유령 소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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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봉아. <laughs> 달봉이 나온 거 처음 보는데? 근데 왜 이렇게 애가 흐릿하냐? 왜 이렇게 <laughs> 흐릿하게 생겼지? 어, 뭐야. <laughs> 미네는 복수와 좋은 친구가 되었대. <laughs> 지금 여기 나쁜 관계 개선하도록 돕기가 있는데, 아, 복수가 가이랑 사이가 안 좋은가 봐. <laughs> 둘이 마이너스인가 혹시? 맞아요. 다음에 만나면 얘기해 볼게요. <laughs> 아, 근데 미네가 복수랑 제일 친한 거 너무 의외인데? 우리 항상 미네만 낚시를 했었잖아요. 오늘은 여기 다른 애들도 함께 낚시를 하자고 해볼게요.
미네만 항상 죽어라 낚시하느라고 고생했는데 어쩜 자유의지로 낚시하는 애들이 한 명도 없냐 진짜. 응? 너무한 거 아니야? 이 와중에 또 가이는 지금 여기서 저쪽에서 못 오고 있는 것 봐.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기 또 익사하는 거 아니냐고 가이. <gasps> 낚시 레벨 칠 달성! 드디어 낚시 레벨 칠을 달성해서 텐트를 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텐트가 요 이지 캠핑 텐트 있고 이 가방 속에 오두막 이 텐트가 있는데, 근데 제가 여기 무인도에 어울릴 만한 텐트를 씨씨템을 다운을 받았거든요. 동굴, <laughs> 동굴을 다운을 받았습니다. 근데 동굴이 지금 가격이 빵원이라서 이 가방 속에 오두막 텐트 이 가격만큼 금액을 치트키로 빼주려고요. 가격이, 가격이 천칠십 원이었죠? 천칠십 원. 칠백사십팔 시몰레온 되겠습니다. 드디어 텐트를 사줬어. 얘들아, 드디어 너네 이제 편하게 잘 수 있다. 미네가 텐트에 들어갑니다. 동굴 텐트. 드디어 잠을 좀 편하게 잘 수 있게 되었죠. 이제 있을 거 다 있는 것 같아. 여기 모닥불로 요리해 먹으면 되고, 여기 덤불로 용변 해결하면 되고, 그치 목수야. <laughs> 개수대도 있고 무덤도 있고, 응? 샤워 시설도 있고, 여기 잠자는 곳도 있고, 어, 있을 거 다 있어. 무인도 생활이 아늑해졌습니다. 어, 어, 분홍이랑 원참이, 어, 분홍이. 분홍이 감전으로 죽어가지고 여기 찌릿찌릿거려. 어, 뭐야. <laughs> 원참이 겁주기 한 거야 방금? <laughs> 너네 되게 웃긴다. 아, 찌릿찌릿. 아니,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, 어? 가이야 이렇게 수영을 하러 간다고? <laughs> 이 천둥번개 치고 이 날린 날씨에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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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. 아, 욕심이 어떡해. <laughs> 번개 맞았어. 헐, 샤워하다가, 샤워하다가 번개 맞았어요. 이렇게 벽을 좀 세워주겠습니다. 아, 또 감전당해서 죽을 것 같아.
어, 이 전기 계속 찌릿찌릿 나오는 것 봐. 여기 또 외부인이 들어왔는데 <laughs> 지금 이 사람도 번개 맞았어요. <laughs> 언제 번개 맞았대? 아, 뭐야, 잠깐만. 우리, 우리 덤불 하나 어디 갔어? 아, 이 번개 맞아서 없어졌어? 아, 뭐야. <laughs> 여기 안에 공간을 좀 만들어줬더니 <laughs> 다들 여기 안에 들어와가지고 수다 떨고 있네? 맨날 끝날 때마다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나머지 애들은 진짜 다 같이 살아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